지금 원화가 왜 이렇게 무너져 가는지 진짜 이유 아무도 말 안 해줍니다. 공식 발표? 절반만 진실이에요. 주가는 올라가는데 화폐 가치는 바닥을 찍는다. 이 패턴, 과거 여러 나라가 무너질 때 딱 이렇게 시작됐습니다. 돈은 쏟아지는데 성장률은 제자리. 가계빚은 세계 최상위권. 기업들은 환율 불안하다고 달러를 쌓아두기만 하고 시장은 돈이 안 돕니다. 그런데도 책임은 해외 투자자 탓이라고요? 여러분, 이 정도 경제 시스템 분석 못할 전문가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? 정책 빚물가가 동시에 압박 들어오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중산층입니다. 부자는 더 강해지고 서민은 더 약해지고요. 이 패턴도 세계 경제사에서 늘 반복됐죠. 부채 늘고 환율 튀고 기업 달러 잠그고. 이게 동시에 벌어지면요? 시장의 첫 번째 희생자는 빚으로 투자한 사람들입니다. 만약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대형 자산가기관 중심의 경제 카르텔이 강해지고 일반 국민은 점점 더 선택권을 잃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공포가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눈입니다. 지금은 누가 뭐라 하든 여러분 스스로 경제를 공부하고 대비해야 할 때예요. 언젠가 모두가 알게 될 사실. 하지만 늦게 깨달은 사람부터 무너집니다. 놓치지 말아요. 지금이 전환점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만들어 오겠습니다. 그리고 그 해결책을 아는 순간 여러분의 시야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